포스코케미칼 이제는 차익 실현까지 병행해서 문자 발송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26만 9,500원, 27만 원을 못 넘겼는데 30만 원대, 30만 주 좀 넘긴 상태에서 주춤거리고 있어요. 프로그램이 확 잡아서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기준에서 이제 7,500원 공방을 하고 있는데, 금양도 마찬가지고 이제 차익 실현 범위를 조금씩 설정을 잡아 볼게요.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금양의 기준, 또 포스코케미칼의 기준, 그렇게 해서 포스코케미칼은 추가 매수 사인 나가긴 할 겁니다. 추가 매수 사인을 26만 7,500원 편입하더라도 크게 부담이 없다. 다만 이제 저 가격에 편입이 되신 분들의 기준에서는 일단 손절 범위까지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저가 20만 원에서부터 또 그 이하, 또 최근에 23만 원 전후, 22만 원대 전후 이런 데서 이제 편입하신 분들의 케이스에서는 차익 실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미끄러져도 손절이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란 말이에요. 아무도. 응? 결론적으로 차익 실현 범위를 이제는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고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3% 기준으로 잡아놔서 이렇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한 2%, 2.5% 기준이 되겠죠. 손절 범위가. 그런 기준으로 설정을 해서 대처하겠다. 벌써 이미 오래간만에 1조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진 쪽은 없어요. 지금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 지금 제가 지난주부터 몇 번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돼 있어요? 거래대금 상회하고, 음? 돼 있냐고. 돼 있으면 그거 주세요. 돼 있으면 그거 주세요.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돼 있어요? 거래대금하고 나머지 부분 다 주세요. 그렇게 해서 매직계산기 지금 현재 10시 39분 기준에 매직계산기 올리고, 거래대금 최상위 역순으로 해서 1월부터 3월 것까지만 있나요 지금? 그 이전 것도 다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1조 이상짜리 날짜만 다시 뽑아서 주세요. 1조 이상, 삼성전자 빼고 1조 이상짜리 종목이 있는 날. 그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제 캡처하는 부분들은 대부분이 이 장중, 장 끝날 때까지만이에요. 시간에까지 포함하면은 그 이상이 되는데, 어찌됐든 결론적으로 그 포스코케미칼의 기준에서의 매수 사인을 지금 내보냅니다. 26만 7,500원에 내보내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차익 실현 범위까지 설정을 해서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대처가 될 거고, 그리고 문자로는 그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을 해드리진 않았어요. 조금 있다가 이제 오히려 한 템포 더 움직이고 나면 그때 설정 잡아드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 부분 염두에 두시고, 요렇게 일단은 매수 기준까지만 설정을 잡아드렸습니다. 차익 실현까지 미끄러져 내려오기보다는 아무래도 추가적으로 27만 원을 넘길 가능성에 더 무게감을 두고 있어요. 프로그램 쪽이 30만 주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일자별로는 가장 많이 들어올 때가 언제인지 한번 보죠. 뭐 작년 7월까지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 22년도 이제 7월 28일 날 20% 수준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때 22만 3천 주였고, 그리고 더 들어온 적은 없나요? 오늘이 뭐 최대인가요? 10월 19일 날 30만 주, 그리고 여기도 30만 주, 11월 3일 날도, 올해 1월 달 1월 26일 얼마나 들어왔었죠? 그 기억이 안 나네 저도. 1월 26일 21만 주. 오늘 뭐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면 2월 10일 날 30만 주, 32만 주가 나왔었고 33만 주. 지금 시간 기준에 42분인데. 응? 요번 요 흐름에서 또 프로그램이 또 매수가 들어온 기준이잖아요. 27만 원 넘긴다라고 보고 대처를 해야죠. 어? 요게 윤정두예요. 매수 사인 지금 몇 번째야? 시가총액 20조. 우리나라의 시가총액 기준에서 음? 몇 위예요 지금? 엊그저께, 어저께죠. 에코프로비엠이 13위까지 올라왔었습니다. 오늘 기준에 5위 SDI, 그리고 6, 7, 8, 9, 10, 포스코홀딩스가 10위까지 올라왔네요. 11, 12, 13, 14, 15위. 와우. <laughs> 안 행복하세요? 저만 행복한 건가? 어? 20위까지 쭉 전체를 한번 끊어 드릴게요. 16, 17, 18, 19, 20. LG전자가 19위까지 밀려버렸어요. 이거는 좀 속상한데. 예. 그렇게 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의 기준에, 예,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입니다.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입니다. 이렇게. 거래대금 1위입니다. 끝내주는 거지 뭐. 프로그램 순매수도 1위입니다. 1위겠죠? 제가 확인 안 했는데 이게 1위일 것 같아요. 야, 세상에 15위까지 올라옵니다. 응? 시가총액 순위가 대단한 겁니다. 시가총액.
이 그림을 보면 뭐가 생각나세요? 에코프로 BM 금요일날 생각 안 나세요? 어? 에코프로 BM의 금요일날? 에코프로 BM에 27만 5천원에 딱 잡아 박아놓고 물량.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27만 5,400원 고점 딱 찍어놓은 다음에 27만원 박아놓고, 그러고 나서 그거 뚫리자마자 추가적으로 폭등 나오죠. 에코프로 기억 안 나세요? 16만원에 에코프로 26만원에, 예? 16만원이죠. 16만원에 물량 5만 주 딱 박아놓고 그 밑에서 프로그램 매수 이빠이 잡아간 이후에 오후장에 빵 뚫고 올라가면서 추가 10% 폭등. 이 4만 주의 물량 <laughs> 뚫린다고 봐야죠. 예? 지금 10시 44분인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질까요? 예? 갑자기 뚫린다고 봐야죠. 자, 전화 주십시오. 선착순 10명 기준을 설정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화 주셔서 함께 이 수익들을 가지고 가세요. 함께. 오늘 1조 이상짜리 포착되고 나서요. 그러면 뭐예요? 포스코케미칼, 금양, 폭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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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폭등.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함께 좀 행복해 보시자고요. 전화번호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가격 인상된 거 정의원님들도 인상된 가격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어? 야, 이 좋은 장에 나도 수익 내고 있어. 다 오르고 있어. 뻥치지 마세요. 2466포인트입니다. 시장은. 2500도 안 돼요. 우리는요. 우린 뭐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의 종목군들만 가지고 놀잖아요. 얘도 지금 사상 최대치 신고가입니다.